<laughs> 민규, 민규 할랑. 어, 들어온 사람은 민규 하나밖에 없네. 오! 야, 큰일 난다. 그거 맞아?
예, 두 개 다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네, 준타님 안녕하세요. 아들? 내 아들은 아니겠지? <laughs> 개꿀띠 안녕하세요. 음. 자, 오늘, 어, 사바나 발표만 바로 하고, 아, 영상 요거 종료하고 다른 걸로 이벤트 해서 들어올 거예요. 네, 정길님 안녕하세요. 예, 보경님도 안녕하세요. 음.
여보세요.
예.
Bearded dragon.
예. 아, 아, 예, 예.
세자사 동민이 형!
예, 바로 해드릴게요.
세자 사육장 가지고 준비는 다 되어 있거든요.
아리옹하세요. 음, 음.
세팅은 다 되어 있어요. 아니 형?
어, 잠깐만, 유리 유리.
아, 예.
그리고 저희 직원들이랑, 어, 지금, 어, 만장일치로 요거 에이에이 빵빵빵 케이디 요 분이, 어, 가장 삼행시를 잘 지어주셨어요.
손잡이 여기 다시 넣어놨어요. 사, 바로 뒤에 박스. 손잡이 박스.
요 분이 누구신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요 분 저한테 카톡 부탁드릴게요. 예, 어서오세요. 요 분. 예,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내가 만지지 마. 못 들어간다.
음, 예천이 안녕. 요분 에이에이 공공공 케이디 요분 저한테, 어, 카톡으로, 어, 사육장, 어, 사진 하나 부탁드릴게요. <laughs> 무아가 잘 먹어? 아, leopard gecko 조금 이따가 할게요. 요거 일단 영상 종료하고 조금 이따가, 예. 요분 저한테 카톡 주세요. 어, 만장일치로, 어, 요분이, 어, 일 등 하셨어요.
어, 비어드 세트하신 거예요.
이따가, 어, 이따가나 아니면 여섯 시 넘어서 레게 이벤트, 예, 진행할게요. 일단 요 방송은 요걸로. 예.
팀장 하고 싶어요. <laughs> 아, 일단 요분 축하드려요. 에이에이 빵빵빵. 이따가 이벤트 진행할게요. 이따가 봐요. 숑.